안녕하세요. 텐베거티비입니다. 금일은 유월 이십팔일 장 마감 시황과 장중에 있었던 특징주 그리고 내일 지켜볼 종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시장은 양대 지수가 좀 하락을, 어, 좀 하면서 조정을 보이는 하루였습니다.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가 영 점 육칠 퍼센트, 어, 코스닥이 영 점 팔이 퍼센트 하락을 해주면서 마감을 했는데, 일단은 오늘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굉장히 좀 거셌어요. 코스피 쪽에서는 사천억 가까운 매도세가 나왔고, 코스닥도 이제 천오백억, 특히 선물 쪽에서는 이제 일조가 넘는, 어, 매도가 나오면서, 어, 좀 하-, 증시 하락을 좀 압력을 좀 주기는 했는데요. 일단 개인들 같은 경우가 현물 쪽에서는 거의 다 물량을 받아주었고, 이제 선물은 이제 기관들이 이제 일조에 가까운 물량을 좀 받아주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환율 같은 경우도 이제 칠 원이 오르면서 이제 천삼백칠 원까지도 상승을 하는 모습을, 어, 좀 보여줬고요. 근데 지수가 이렇게 하락을 하는 상황에서 이제 사실 코스피 같은 경우가 오늘 이제 십칠 포인트, 이제 영 점 육 퍼센트가 하락을 했는데, 이제 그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이제 막판에 플러스로 전환을 시키면서 마감을 했죠. 사실 그 삼성전자가 시총 비중을 차지하는 그 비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실 삼성전자가 하락을 안 하고 플러스로 마감을 했는데도 빠졌다는 거는 오히려 그 이하 종목들의 그 하락세가, 아, 조금 더 깊어졌다라는 걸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가 플러스로 마감을 했는데 오히려 지수 코스피가 하락을 했다라면은 오히려 그 개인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체감이 세게 왔을 수는 있어요. 어, 그러나 일단은 뭐 요즘에는 뭐 테마라든지 그 이런 쪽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일단은 좀 종목별로 선별을 잘해서 움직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특징적으로 좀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은 오늘 오전부터, 어, 애플페이 얘기가 좀 나오면서, 어, 좀, 음, KG모빌리언스가 상한가를 쳤죠. 일단은 뭐 휴대폰 결제사 최초로 애플페이 서비스를 개시한다고 얘기가 나오면서 KG모빌리언스가 이제 오천칠백오십 원 바닥권을 잡고 그냥 거의 한 방에 뉴스가 나오자마자, 이게 지금 분봉이죠. 음, 한 방에 아홉 시 삼십 분 이전에 상한가에 안착을 하고 한 번도 풀리지 않고, 어, 굉장히 좀 강력한 흐름을 좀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애플페이 관련주로 분류되는 이제 하인크코리아 같은 경우도 이제 십일 퍼센트대, 어, 종가상 십일 퍼센트대 상승을 해주면서, 어, 마감을 했습니다. 오전에 분위기 좋았다가, 어, 막판에 좀 끌어올려주는, 음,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이제 두 시 넘어서 끌어올려주다가 이제 고점을 돌파하고, 어, 한방, 어, 두들겨 맞은 이후에, 예, 윗꼬리를 조금 만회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종목으로 들어갈 때는 요런 거를 굉장히 좀 조심해야 돼요. 예, 전고점을 뚫는다고 해가지고 추격 매수 따라 들어갔다가는 요런 거 한번 맞아버리면은 이게 사실 얼마 안 돼 보여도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될 겁니다.
예, 여기서 손절 한번 나가게 되면은 좀 치명상을 입으니까 단기적인, 어, 매매 접근할 때는 좀 더 신중하게 요즘 같은 시점에서는 상황, 시장 상황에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좀 보셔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오늘 거래량도 좀 많이 터졌어요. 천이백만 주 그런 흐름이었고, 그리고 오늘 뭐 항공주 얘기가 아침부터 좀 많이 나오기는 했어요. 일단은 뭐 유가도 하락을 좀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실적도 이제 그 요즘에 그 여행객들이 워낙에나 늘다 보니까 이제 실적도 많이, 예, 좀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 그리고 여기다 하나 더 붙이자면은 이제 엔저가 요즘에 지금 엔화 값이 굉장히 좀 싸졌죠. 구백 원 초반대로, 어, 비쌀 때는 이제 천 원 이상까지도 최근에 갔었었는데 이제 구백 원 초반대로 이제 십 퍼센트 이상, 어, 조정을 좀 보이면서 이제 일본 쪽으로 여행을 좀 많이 가는 관광객들이 좀 많이 늘고 있잖아요. 예, 물론 제 주변에서도 일본을, 어, 좀 가장 많이 가기는 하는데 이제 휴가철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 오전부터 뭐 대한항공이라든지, 뭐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합병 이슈도 있고 그렇긴 한데, 어쨌든 대한항공이라든지 뭐 에어부산, 뭐 엘씨씨 같은 경우도 뭐 티웨이, 오늘 같은 시장 흐름에서는 좀 강력한, 어, 상승 마감을 좀 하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좀 상승 마감을 해주면서, 어, 좀 기대감을, 앞으로의 기대감을 좀 심어주고 있는, 어, 시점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거와는 별개로 이제 종목들이 좀 차별화돼서 좀 많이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 보면은 이제 뭐 최근에 많이 올라갔던 이제 의료 에이아이, 예, 그래서 루닛 같은 경우가 오늘 고점 이십만 원을 찍고, 예, 마이너스 오 퍼센트 종가를 최저가로 마무리를 한 상황이고, 이거와 같은 테마인 뷰노 같은 경우도 오늘 고점을 찍지는 못했지만, 아, 고점 부근까지도 상승을 했다가 장 막판, 에, 매도세가 좀 많이 나오면서 차익 실현 물량도 많이 나오고 그러면서 십일 퍼센트대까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사실 뭐 뷰노나 루닛 같은 경우가 뭐 고점에서 그렇게 끝, 끝났다고 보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아직까지 뭐 추세는 살아있고 거래량이 뭐 이전에 들어왔던 거래량에 비해서 오늘 거래량이 조금 전일보다는 늘기는 했지만 뭐 이백만 주면은 아직까지 뭐 충분히, 예, 다 팔고 나갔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고, 뷰노 같은 경우도 예, 오늘 뭐 이백만 주, 어, 이전에 앞전에 상승하고 올라갈 때는 뭐 사백팔십만 주, 오백만 주 가까운 물량이 터졌었기 때문에 물론 고점에서의 이런 윗꼬리들이 조금 부담되는 모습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뭐 추세가 망가진 것도 아니고 뭐 이십일선을 깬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래서 추세가 아직 꺾였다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수급을 좀 한번 살펴봤는데, 이제 뷰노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까지는 뭐 외국인들이, 예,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저가 매수세가 좀 들어왔고, 예, 루닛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고점에서 좀 많이 팔긴 했네요. 예, 그리고 기관들이 좀 투신 쪽이 좀 많이 파는 게, 예, 조금 루닛 같은 경우는 뭐 수급적으로 좀 꼬인 상황이긴 하지만 차트나, 어, 뭐 거래량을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뭐 추세가 그렇게, 예, 크게 죽은 것도 아니고, 어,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루닛 같은 경우는 많이 올라오긴 했죠. 이미 뭐 텐배거를, 어, 텐배거 이상으로 지금 달성을 했기 때문에 작년 시월부터 거의 팔 개월, 구 개월 동안, 예, 열 배, 예, 열 배 이상 상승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조금 뭐 조정이 들어갈 수는 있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크게 문제되거나 무리해서, 어, 뭐 악재가 나온 것도 아니잖아요. 고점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온 거기 때문에 좀 지켜보면서 그 대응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특징주에 대해서 좀 한번 살펴봤고요. 어, 그리고, 어, 내일 좀 관심 있게 지켜볼 종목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기 전에, 예, 오늘 같은 경우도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무료 정보방을, 어, 저희가 이제 고정 댓글, 영상 그 고정 댓글에 이제 링크를 달아 놓을 거예요. 뭐 말 그대로 이제 무료입니다. 저희가 이제 뭐 매수 추천을 하는 것도 아니고 매도 사인을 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실시간으로 나오는 무료 정보를 이제 공유하자라는 의미에서, 어, 일단은 무료 정보방을 만들었으니까 이제 영상의 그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고 입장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그 이구산업입니다. 예, 이구산업. 이구산업이 이제 구리 쪽 관련주죠. 구리. 구리 관련주인데 지금 뭐 이슈적으로 아까 제 정보방에서도, 어, 정보를 그 공유했듯이 이제 세계 각국에서 이제 공급망 구축을 시도를 하는데 구리 가격이 굉장히 좀 압박을 받으면서 뭐 우스갯소리로, 예, 열 배까지도 오를 수 있다. 아, 이러한 얘기들이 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왜냐면은 이제 자체 공급망을 강화하는 데 따라서 이제 원자재 수요가 이제 좀, 음, 급증을 할 걸로는 보여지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뭐 구리 같은 경우 이거를 캐는데도 비용도 많이 들고 하는데 오히려 업체들이 지금 자금난을 좀 허덕이면서 좀 수요를 못 따라갈 것 같다라는 얘기가 좀 나오면서 이제 뭐 다들 아시다시피, 어, 공급보다 어, 수요가 많게 되면은 이제 가격은, 음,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뭐 이런저런, 음, 대외적인 환경으로 인해서 지금 구리값이 많이 오를 것 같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음, 오늘 좀 밑꼬리를 달고 상승을 했는데, 사실 지금 보시면은 시간 외로는 그닥 좋은 흐름은 아니에요. 막판에 좀 올라왔기 때문에. 그죠? 장중에 막판에 그러한 기사들이 좀 나오면서 어, 종가 관리를 한 건지 아니면은 어떠한 그 힘에 의해서 어, 물량들이 좀 들어왔는데, 일봉으로 보시면은 뭐 추세는 에, 충분히 살아있는 상황이지만 시간 외로는 지금 제가 방송을 찍고 있는 지금 시간에서는 좀 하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추세가 망가지지 않는 이상은 제가 봤을 때는 좀 단기적인 접근, 요즘에는 갭하락을 하고도 이제 양봉을 내서 수익권으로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구산업 같은 경우는 조금 보수적인 접근으로 내일 만약에 오늘 시간 외로 마이너스로 끝난다게 되면은 내일 좀 보수적인 접근으로 마이너스권에서 매매를 좀 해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좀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이구산업 같은 경우는 구리 가격이라든지 이런 원자재 얘기가 나올 때 항상 좀 빠르게 움직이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렇게 급등을 하는 끼도 있는 종목이고 하기 때문에 아, 요번에 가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전고점까지는 한번 가지 않을까라고 어, 보고 일단 종목을 뽑아왔는데, 지금 시간외로 빠지는 거 봐서는 어쨌든 조금 내일 만약에 여섯 시까지도 마이너스로 끝난다 라고 한다면은 조금 보수적인 관점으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얘도 뭐 내일 갭하락을 한다고 해가지고 추세가 망가지는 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어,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솔루엠입니다. 음, 솔루엠. 솔루엠은 오늘 고점을 찍었어요. 어, 고점을 찍었는데 요즘에 방송에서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고점을 찍은 놈들은 뭐 역사적인 신고가는 아니지만 최근 들어서 고점을 찍은 놈들은 좀, 음, 굉장히 파워풀하게 예, 고점을 갱신해가면서 가는 경우들이 있죠. 뭐 조선내화라든지 예? 뭐가 있을까요? 이수페타시스 항상 말씀드리는 이런 것들은 굉장히 어, 고점을 뚫고 굉장히 파워풀하게 가기 때문에 일단 솔루엠도 가져온 이유가 일단은 얘 같은 경우가 이제 전기차 충전소 쪽으로 들어가죠. 업종으로 보자면은. 그래서 뭐 낮에 기사가 돌았던 게 뭐 이천삼십 년까지 충전기를 이제 백이십삼만 기까지 이상을 이상 설치를 하겠다 라는 얘기들이 나오면서 최근에 전기차 충전 관련해서 뭐 테슬라 쪽에서도 이슈가 좀 나오고 있고 여러 가지, 어, 정책적으로도 좋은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그런 흐름에서 솔루엠 같은 경우 이제 오늘 거래량도 실렸고 수급도 굉장히 좀 긍정적인 바람이, 어, 긍정적인 흐름으로 최근에 기관 쪽에서 많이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그다음에 차트상으로도 고점을 오늘 돌, 오늘 같은 시, 시장에서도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좀 바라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솔루엠도, 어, 내일 관심 있게 볼 종목으로 좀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칩스앤미디어. 음, 칩스앤미디어입니다. 오늘 자율주행 쪽이 좀 많이 좋기는 했어요. 어, 칩스앤미디어를 일단은 지금 상승, 가격 조정, 그리고 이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오늘 돌려주는 모습이 고점을 한번 돌파하러 가겠다는 의지로 저는 파악을 해서 일단은 좀 갖고 왔고요. 일단은 뭐 자율주행 쪽 관련해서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뭐 에이테크 솔루션 같은 경우도 오늘 십 퍼센트대, 예, 오늘 시장 상황을 좀 봐주셔야 됩니다. 아, 그거 대비해서 굉장히 강한 테마였기 때문에. 그 다음에 현대오토에버 얘 같은 경우도 이제 십 퍼센트, 구 퍼센트대, 그리고 유니퀘스트 같은 경우도 팔 퍼센트대. 굉장히 차트들은 다 지금 자리를 만들어 놓고 있는 상황인데, 그 중에서 저는 가장 좀 탄력이 좋은 칩스앤미디어, 주봉상, 월봉상 역사적인 신고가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역사적인 신고가에 있는 종목들은 어디까지 갈지는 모릅니다. 예, 지금 뭐 요즘 텐배거도, 텐배거 종목도 굉장히 좀 심심치 않게 나오는데, 아까 루닛도 그랬지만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최근 걸로만 봤을 때도 이제 만 삼천 원 대비 지금 뭐 두 배, 세 배까지도 안 올라온 상황이죠. 예, 추가적으로도 충분히 갈 수 있는 힘을 가진 종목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칩스앤미디어도 좀 세 번째 종목으로 추천을 드리고, 일단은 오늘 방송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는 이제 특징주 종목들이 좀 빠르게 움직이는 편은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순환매에 따라서 매매를 좀 잘 하시고 성공 투자도 하시고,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저희가 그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로 이제 무료 정보방, 예, 말씀드렸지만 그 매수매도 추천을 드리는 곳은 아니에요. 그냥 정보만 계속 실시간으로 뿌려드리는 데이기 때문에 정보를 보고 매매하실 분들은, 어, 들어오셔서, 어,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